네, 건강챙기는농부입니다. 23년 7월 27일이네요. 제가 오늘은 비가 조금 뜸하길래 민두릅 묘목밭에 나와봤습니다. 더뎅이병과 녹병이 이른 봄에 조금 생겨서 제가 농약을 살포했는데 두 가지가 동시에 잡히는 농약입니다. 녹병은 금방 한 방에 그냥 덜컥 그치던데, 더뎅이병은 그게 한 방에 안 되고 두 번 정도 하니까 거의 나선 것 같아서 안 했더니 다시 발생했습니다. 조금 더 해줄 거 그랬습니다. 이 해비치라는 농약인데요. 그 두 가지 녹병과 더뎅이병이 잘 듣더라고요. 그래서 소개해 드립니다. 이 두릅은 더뎅이병하고 녹병이 안 생길 수가 없는데, 거기다가 이제 선녀벌레까지 이렇게 와가지고 자라고 있습니다. 벌써 큰 놈들은 다 크고, 그런 것도 또 새끼를 쳤나, 알이 늦게 부화가 됐나, 또 어린 것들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같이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. 가을에 묘목을 분양할 생각입니다. 가을 식재하실 분들은 미리 예약하시면 제가 미리 예약하신 분들에 한해서 10%를 더 드릴 생각입니다. 민두릅입니다. 2년생이고요. 네, 많은 예약 바랍니다. 마치겠습니다.